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이렇게 준비하는 게 지금 너무 센세이션해서.
진정성이 좀 느껴지지 않을까.
그쵸. 면접과 실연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면접 실연은 이제 공립에서도 같이 준비를 하는 건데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약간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공립을 준비했던 동기들과 준비를 했었는데 그 교육청마다 조금 틀이 있더라고요. 수업 실연을 할 때 틀이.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지원하려는 학교에 맞춰서 뺄 건 빼고 추가할 건 추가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다문화 학생을 항상 공립에서는 넣는 게 좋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아, 아, 네.
근데 학교를 검색해봤을 때 다문화 학생이 많은 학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어색할 것 같아서 저는 아예 다문화를 뺐습니다.
아. 그것도 되게 근데 키포인트인 게 그 학교의 특색에 맞는 것을 같이 집어넣으면은 훨씬 더 준비된 모습으로 면접이나 이제 실연에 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저는 근데 공립 준비하시는 선생님들하고도 스터디를 했고 사립 준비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스터디를 했어요.
음,
사립을 붙었다고 해서 공립을 아예 버리는 건 아니고 공립을 준비하실 때 공부하셨던 그런 정책들은 그대로 가져가시고 추가적으로 사립학교를 위한 면접 대비를 좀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럼 사립학교를 위한 면접 대비가 그러니까 따로 어떤 부분을 더 특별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예를 들면 사립학교를 합격하신 분들이 보게 되실 수도 있는데 되게 막막해요. 이게 기출문제가 딱 정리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최대한 구글, 블로그 같은데 그런 사립학교 기출문제가 좀 돌아다니거든요.
아, 그쵸. 음, 음,
그거를 최대한 많이 다운을 받으시고 사립학교 면접 스터디를 많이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저는 하루에 3타임을 했어요.
음. <gasps> 공립 면접과 사립 면접의 그 질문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 기출문제를 다운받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을 많이 물어보거든요.
아, 그래요.
사립에서는. 제가 초수 때 받았던 <laughs> 질문이 아버지 뭐 하시냐 <laughs> 질문이었었는데 물론 그 학교는 조금 사실 교육과 관련 없는 거여서 이런 걸 왜 물어보지 싶긴 했는데 그마만큼 뭘 질문할지 모른다라는 거를 그냥 염두에 두시고 되게 다양한 관점에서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에? <laughs> 아버지. 네. 네. 아, 어. 아, 뭐가 나올지 모른다. <laughs> 네, 사립은 네, 그 학교 나름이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자소서나 경력 사항을 보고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
심지어 고등학교 생기부를 보고 질문을 하셨다는 경우도 봤고요.
네. 어, 음, 음,
그리고 학점에 대해서도 물어보기도 하고 경력에 대해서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아, 그 실무진 면접이라는 게 그러면 평가자가 학교 선생님들인 건가요?
그렇죠. 보통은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교무부장 선생님, 그리고 인사 관련되신 선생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선생님의 입장에서 보니까 사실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궁금할 거 아니에요.
무단 결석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럼 그게 끝나고 나서 2차, 3차에서 거른 다음에 이제 이사진 면접 가는 건가요?
그쵸. 2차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면접 실연 끝내고 법인 면접
그러면 2차에서 이제 몇 배수로?
3명이었습니다. 저희는.
법인 면접은 이제 3배수.
네. 네. 그때 역시 여러분 기업 준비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은 땡땡 법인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 이사장님부터 이사진들의 약력이 쭉 나와요. 그거를 성함 땡땡 대학교 총장 다 검색을 해요.
오. <gasps> 네.
그러면은 이제 신년사, 인터뷰 이런 영상이 꼭 나올 거예요.
와. 네.
그런 것들을 정말 뒷조사 다 타이핑을 치고 교육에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했고요.
<gasps> 와. 아.
얼굴도 익히려고 계속 보면서 저분이 나오시면 이런 얘기를 하면 좋겠군 이런 생각도 하고 제 교과랑 연결시켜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진짜 내가 고등학교 교사가 됐을 때 저 교육관을 고등학교 수준으로 변형한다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gasps> 우와. 네. 와, 진짜.
그리고 책도 간혹 쓰신 분들이 계신데 그 책이 어떤 건지도 이렇게 파악을 해놓으시면 참 좋습니다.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진짜 이게 꿀팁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앞에 워낙 제가 준비를 하면서 많이 봤었기 때문에 너무 익숙했고 그 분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키워드를 오히려 먼저 살짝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거는 진짜 안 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들어오셨군요. <laughs> 근데 이런 것들을 예비 선생님들이 알고 계세요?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저한테 이제 사립 어떻게 준비하냐고 물어보셨던 분들이 보통은 공립만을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까지는 사실 하시는 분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제가 공립을 준비를 했었다 보니까 이렇게 준비하는 게 지금 너무 센세이션해서.
근데 제가 좀 과했던 것도 있어요. <laughs> 이게 이 성격상.
<laughs> 네.
그리고 또 정말 교육 관련된 서적도 많이 읽었어요.
네.
그래서 같은 스터디원하고 그거를 요약을 해서 서로 공유를 하고 어떤 교사가 되면 좋겠다 이런 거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게 진정성이 좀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쵸. 근데 정말로 이게 전형이 좋은 게 선생님이 그렇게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네요.
네.
<laughs> 이렇게 합격을 위해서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뭔가 공부하게 만들고 이걸 더 알아봐야지 우리 학교를 위해서 애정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이 생기면은 아마 그게 쌤 템플릿처럼 <laughs> 이제 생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지원하려면 이런 굵은 글씨 써야 됩니다.
보편화.
<laughs> 다 홈페이지 찾아보고 이사장님 서적들이 다 이제 잘 팔리고 막 갑자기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저는 사실 교사가 되기 위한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제 회사에서는 채용하러 갈 때 다 머리 이렇게 쫙 올리고 뭔가 외모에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가잖아요.
네.
여기도 그래요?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합격하신 선생님들께 많이 조언을 구했었는데 최대한 단정하게 보이는 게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화장도 하고 머리도 이렇게 풀고 하는데 그때는 정말 승무원 머리처럼 깔끔하게 올린 머리를 했었고 눈 화장도
네. 음. 네. 아, 네. 아, <laughs> 아래로 내려가게.
꼬리를 살짝 <laughs> 그리고 복장도 정장을 입었는데 저는 또 검정색을 입으면 되게 강해 보여요, 얼굴이.
음, 네.
그래서 약간 요런 톤, 살짝 누디한, 네, 베이지 톤을 입고 갔습니다.
베이지.
그리고 바지를 입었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정장이라고 해서 꼭 뭔가 치마를 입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자기에게 되게 잘 어울리는 단정한 복장을 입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음, 음.
최대한 프릴이라든지 리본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그리고 염색도 너무 과한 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또 학생들을 가르치는 직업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면접 때만이라도 조금은 단정하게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자소서를 작성하실 때 되게 중요한 핵심이 학교에 기존에 있는 시설들을 다 파악하시는 거예요.
아,
예를 들면 우리 학교는 스튜디오 형식의 교실이 있었잖아요.
아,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내 교과에 어떻게 디지털 literacy 교육을 뭔가 연계하겠다라던가 이런 것들.
아, 오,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홍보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SI 만들기, 그러니까 school identity 이런 식으로 제 교과와 연결해서 학교를 홍보할 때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 학교 주변의 어떤 문화 환경 같은 것들, 미술관, 박물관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하셔가지고 내가 이 학교에 와서 어떻게 교육을 연결할 수 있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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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아, 이 학교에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로는 부족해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사립학교 준비를 하면서 단순히 내가 뽑혀야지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니라 진짜 내가 되고 싶은 교사가 어떤 교사일까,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직 부족하지만 실제로 그 자소서에 썼던 것들 중에 실제로 수업에 적용을 했던 것도 있고요.
음. 오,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실제로 와서 또 할 거고, 네. 상부상조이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사립을 지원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